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수련회를 위해 기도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수련회가 시작되기 전에 유혹과 방해되는 것들이 많이 생길 텐데 그것들로 마음이 흔들리지 않게 도와주세요. 참석하려는 모든 학생들과 교사들, 목사님, 사모님에게도 건강 지켜주시고 코로나로 인해 참석하지 못하는 자에게는 건강 회복과 마음을 지켜주세요. 수련회를 통해 변화되기를 기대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만나 이 삶이 하나님의 것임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는 삶으로 인도해 주세요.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